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 드릴 코인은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. 자, 지금 비트토렌트 코인 홀더분들 이 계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실 것 같은데요. 아무래도 이 하락이 좀큰 폭으로 나오다 보니까 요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문의를 많이 남겨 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 오늘은 이와 관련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사실 이제 이 코인 투자가 정말 별거 없는 게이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더잘 아시겠지만 이게 결국에는 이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 자 현재 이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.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 결국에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면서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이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다 공유 드렸고 이때 해당 정보 받아 보시고 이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며 연락을 많이 남겨 주셨는데요 현재 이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, 다시 한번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인데, 제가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, 최소 10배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, 저희 홀더 분들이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, 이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, 수익을 조금 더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해당 자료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고요. 나중에 이 급등이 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배처를 해야 되는지 이 연락을 남기시기보다는 제가 드리는 이 정보를 받아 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겁니다. 자, 해당 자료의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이 세력들이 펌핑 시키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들어가 있고요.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어떤 흐름으로 가져갈 건지 이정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도 나와 있는데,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, 저도 이 자료를 얻기까지 많이 힘들었지만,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근데 이 자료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들이 계속해서 생기는 바람에 더 이상의 피해를 조금 방지를 해보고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 한해서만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 1 0 2 7 7 7 9 3 1로 비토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해당 자료 100% 무료로 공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답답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는 시간 딱 5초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 절대로 후회하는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 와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